Hi, 리비입니다. 네, 오늘은 아우어베이커리에 다녀왔습니다. 저는 사이더스점으로 갔고요. 이렇게 빵들 준비해봤어요. 일단 여섯 가지 준비했고 페스츄리류가 일단 유명한 것 같아서 페스츄리류를 세 개 정도 사와봤습니다. 제일 유명한 게 요거거든요. 요거는 빨미에 삼천팔백 원입니다. 요렇게, 오, 다른 데선 빨미까레라는 이름인데 요 페스츄리 같은 게 과자같이 이렇게 겹겹이 만들어져 있고 그 위에 초콜릿 코팅이 되어 있거든요. 뭐 이렇게 찢어지냐? 없는 아메리. 일단 이거 너무 맛있다. 초코 부분이 되게 부드럽고 되게 고급스러운 밀크 초콜릿 맛이에요. 그리고 요 빨미에, 요 빨미까레, 아무튼 요, 요 페스트리 부분도 엄청 바삭바삭하고 가벼운 느낌의 과자인데 겹겹이 쌓인 페스트리 결들이 부드러워. 바삭한데 부드러워. 아, 너무 맛있다. 음, 일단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갈릭 올리브. 이건 그냥 먹어도 되겠는데?
음. 소스랑 올리브에서 나온 수분기 때문인지 요 완전 가장자리 부분은 바삭바삭한데 안은 그렇게 바삭바삭하지 않아요. 조금 그 겹들이 눌려서 촉촉해진 기분? 크로와상 이 빵 자체가 맛있다. 버터 맛 장난 아니다. 얘는 올리브랑 머스타드, whole grain 머스타드 같은 거랑 살짝의 치즈 같은 게 뿌려져서 토마토 소스가 들어가지 않은 크로와상 피자? 버터 맛이 많이 나는 그런 걸 먹는 것 같아요, 뭔가. 다음은 빨미까레, 아유, 엥? 어, 까놀리. 얘는 이천 원입니다. 요렇게. 요렇게고요. 얘는 겉을 약간 바삭하게 태운 듯한 설탕 맛인데 안쪽은 떡 같아요. 차진 약간 빵과 떡의 중간 정도 느낌? 술떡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겉은 살짝 탄 듯한 카라멜 맛이 나면서 안은 되게 쫄깃하고 고소하고 찰깃찰깃하고 너무 맛있어. 크기는 진짜 조그만데 사 먹어볼 만한 가치는 있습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다음은 요거. 요게 쑥 인절미 빵. 이럴 줄 알았어. 얘는 무조건 앞접시가 필요하네요. 음, 빵피가 솔직히 말해서 빵피가 두꺼워 보이잖아요? 근데 빵피가 되게 뽕실해요. 그 손으로 잡으면은 안에 있는 소가 되게 무거운 편인데 그 묵직한 소 때문에 빵피가 찢어질 정도로 빵피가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뽕실한 빵피에다가 인절미 가루에다가 크림을 살짝 섞어 놓은 것 같은 진한 인절미 크림하고 부드럽고 달달한 묵직한 팥이 들어있어요. 인절미 맛하고 단맛 때문에 솔직히 쑥맛은 안 납니다. 음. 그 다음에는 크로와상. 얘는 누텔라 바나나 크로와상이었거든요.
아이고. 하트당. 일단 크로와상 결이 장난이 아니죠? 와, 얘는 <laughs> 찢으면은 크로와상 결이 하나하나 분리되는데 누텔라까지 같이 찍 늘어나가지고. 어, 잠깐만. 그, 저 누텔라 바나나 크로와상이라고 해서 바나나가 바나나 맛이 들어가거나 바나나 크림이 들어가 있을 줄 알았죠? 저는 생 바나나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누텔라가 일단 너무 진하고 크로와상 자체가 맛있어요. 크로와상 자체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버터 맛이 되게 많이 나고 겹이 진짜 살아있는 크로와상이거든요. 그래서 크로와상 자체가 맛있는데 누텔라가 굉장히 진하게 안에 크리미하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바나나까지 씹는 맛이 있어서 초코 바나나 좋아하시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음. 그치만 나는 아니다. 그리고 얘는 크랜베리 크림치즈. 얘는 안에 사과랑 크림치즈랑 크랜베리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하드합니다. 너무 딱딱해요. 씹기가 힘들어요. 빵이 엄청 딱딱하고 하드한 빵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 안에는 크랜베리가 꽤 많이 들어있고 깨, 깨, 깨 같은 게 들어있고 그리고 크림치즈, 사과, 크랜베리 요 조합입니다. 딱 건강하고 깨끗한 맛이지만 그렇다고 심심하지도 않은 맛의 그런, 그런 샌드위치? 음. 얘는 방송용으로 크게 크게 베어 먹기보다는 음, 조금씩 잘라가지고 어쩐지 이거 커팅 해주실 거냐고 물어보더라. 커팅 해달라고 할걸. 조금 조금씩 잘라가지고 조금씩 뜯어먹기 좋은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뜯어먹기는 턱에 무리가 가네요.
이게 왜 유명한지 알겠어. 오늘의 일 등은 빨미에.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네, 잘 먹었습니다. 일단 제가 밖에서 지금 밥을 먹고 빙수를 먹고 그리고 촬영을 하는 거라 여기까지만 먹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만 먹고 이 친구들은 집에서 제가 간식으로 맛있게 먹도록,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우어베이커리 진짜 많이 추천받았고 많이 들었는데 일단 명성에 맞게 이 빨미에는 진짜 맛있었고요. 페스츄리류가 페스츄리 결이 되게 다 살아있어요. 그리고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까눌레도 진짜 맛있었고 요 그냥 일반 빵의 빵피도 되게 뽀송뽀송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하드빵은 진짜 하드함. 칼집 하나도 안 나거든요. 어쨌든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